자, 15번 문제요. 와, 이렇게 비가 많이 와. 자, 15번. 자, 점 A 4,7, B는 4,-3. 그리고 AP 대 BP가 2대 3. 자, 두 정점 AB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정한 2대 3으로 일정한 점 P의 자취는 원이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지. 점 P는 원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점 P를 원래는 x, y로 놓고 가는 거죠. 점 P를 x, y로 놓고 가는데 AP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BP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해도 상관없지. 어떻게 보면 그게 맞는 풀이죠. 근데 우리는 이런 문제 많이 풀어봤잖아. 어차피 점 P는 원 되지 않아요? 그래서 AB를 잡어. A하고 B를 잡어. A는 4,7, B는 4, 마이너스 3. 그랬을 때 AP 대 BP가 2대 3이라며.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점 P. 그러니까 이 정도가 뭐냐면 AB를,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에 점 P가 한 번 위치할 수 있겠지. 점 P가 무조건 이거라는 게 아니고요. 점 P는 원이죠. 점 P가 움직이는 거는 뺑글뺑글 돌아가는 원인데 그 중에 하나를 지나가는 게 2대 3 내분점을 지나간다고. 맞잖아요. AP 대 BP의 길이의 비가 2대 3이다. 그치? 그럼 요 점은 내분점 구하는 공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2대 3이면 더하는 거죠. 2 플러스 3분의 2 곱하기 4 뒤에 거 먼저 플러스 3 곱하기 4 앞에 거 나중에. 똑같이 y좌표도 2 플러스 3 2 곱하기 뒤에 거 먼저 플러스 3 곱하기 7 이렇게 나와. 응? 그래서 이거 얼마야? 8, 10이니까 20인가요? 그러니까 5분의 20이니까 4콤마지. 그죠? 요거는 21에서 6 빼면 15잖아요. 그 5분의 15니까 3이에요. 3. 4,3을 한번 지나간다고. 점 P는 원인데 4,3을 한번 지나간다고.
됐어요. 그 다음에 2대3 내분점도 한번 지나가고 2대3 외분점도 있지 않겠어요? 외분점? 그러면 점 P가 AB를 이렇게 연장을 했을 때 2대3이 되려면 많이 가야 된다. 여기서 이렇게 더 가야 돼. 이렇게 많이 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얼마야? 아이 바보. 2대 3인데. 그치? 일로 가는 거 아니지. 2대 3이 맞죠? 바보야 바보. 이게 아니야. 이쪽이지? 이렇게. 점 P가 이쪽에 한번 오는 거야. 이거 나오냐? 딱 걸쳤어. 감 좋아. 응? 봤어? 점 P 딱 걸쳤지? 그러니까 2대 3이 2대 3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2대 3. 점 P는 원인데 여기 지나가기도 하고 여기 지나가기도 하고 그런 원이라고요. 거기다가 얘네가 어디야? 얘네가 지름의 양 끝점이 되는 원이라고. 이런 문제가 원이 된다는 거는 많이 풀어봐서 알잖아요. 그래서 외분점도 구해볼까요? 그래서 P를 이쪽 끝자락에 있으니까 좀 그래. 그래서 외분점이라고 하고 이쪽에다 구합시다. 2대 3 외분점이니까 빼기죠? 빼기. 2 빼기 3분의 바로 합시다. 이거 8 마이너스 3, 4, 12. 바로 y좌표도 2 빼기 3분의 요거 마이너스 6 그리고 마이너스 21 이렇게. 그래서 외분점 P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4니까 4, 그다음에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7이니까 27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4, 27이 외분점 P가 되는 거고, 내가 찾는 점 P는 요 점과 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식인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긴 원이 되는 거지. 이 빨간색 원을 점 P가 뺑글뺑글 돌고 있는 상황이야. 예. 그래서 문제가 뭐였어? 문제가 삼각형 PAB의 넓이의 최대값이에요. 삼각형 PAB의 넓이의 최대값 이렇게. 그래서 그림 그려서 해결하는 거죠. AB는 움직여 안 움직여? AB는 안 움직여. 가만히 있는 거야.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고 P만 뺑글뺑글 움직이는데 AB를 밑변으로 보면요. AB를 밑변으로 보면 점 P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높이가 달라지죠. 높이. 그래서 최대가 되려면 딱 보이지? 최대가 되려면 꼭대기에 있으면 되죠. 그 꼭대기가 뭐야? 연장했을 때 원의 중심 지나가는 거지. 원의 중심에서 수선 근 거잖아. 이렇게. 그럼 점 P가 이쪽에 있으면 되죠. 교점상에. 요 주황색 P가 최대가 되는 점 P의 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PAB의 넓이의 최대값은 요 주황색일 때 이렇게 요 주황색 삼각형이 넓이가 최대가 될 때의 삼각형 PAB가 된다 이거야. 됐지? 그러면 밑변의 길이 AB죠. 밑변의 길이 AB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써도 되고요. 지금 X좌표가 똑같잖아. 그럼 마이너스 3부터 7까지 10이잖아요. 10. AB의 길이는 10. 요거고 높이만 구하면 되지? 근데 높이가 요거 아니야? 반지름? 그러니까 반지름이니까 아까 4,27하고 내분점 4,3하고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지름 아니에요? 그럼 마찬가지로 4,4니까 y좌표끼리의 차이가 지름인 거야. 그러니까 3부터 27이니까 얼마? 24가 지름인 거고 24가 지름이니까 반지름은 얼마? 예, 12가 되는 거죠. 요게 우리가 구하는 높이가 된다고. 요거 반지름이잖아요. 따라서 넓이의 최대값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10 곱하기 12가 돼서 얼마? 예, 60이 답이 되는 거고 답이 5번이 되는 거죠. 60 답은 5번. 예.